어, 교단과 교파 정리, 종교개혁 이후의 신교, 오늘은 영국 국교회 성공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기독교의 구분 구교와 신교를 어, 생각하시고요. 어, 구교회는 서방교회, 천주교, 동방교회, 정교회, 어, 신교회는 재침례파, 그리고 루터교, 개혁교, 성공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어, 우리 침례교회는 재침례파는 아닌 것을 생각해 주십시오. 어, 영국 국교회 하겠습니다. 영국 국교회는 Anglican Church라고 하고 성공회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영국 국교회는 천오백삼십사 년 로마 캐톨릭부터 분리해 나간 영국 국교회의 전통과 교리를 따르는 교회를 말합니다. 어, Church of England, 영국에 있는 교회라는 뜻이고요. Anglican 어, Church, 한국에서는 성공회로 불리웁니다. 성공회라는 명칭은 하나여 거룩하고 공본되고 사도적인 교회라는 교회에 관한 신앙 고백 가운데 어, 거룩할 성자와 <clears throat> 공자 두 자를 합해서 유래한 것입니다. 영국 국교회 종교개혁의 배경에는 어, 로마 캐톨릭 그 교황의 권력을 배격하고 어, 왕 중심의 중앙 집권을 확립하려는 정치적이고 경제적 동기와 함께 교황에 대한 국민의 반감과 민족의식의 각성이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반카톨릭적이라는 것은 아니고 신교 중에서 교리가 가장 카톨릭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유럽에서 이미 어, 종교개혁의 분위기가 영국에도 어, 옮겨졌기 때문에 그런 국민적 갈망이 있었지요. 계속 보겠습니다. 영국 국교회는 그 종교적 배경 역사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 왕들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어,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는 헨리 팔 세입니다. 어, 헨리 팔 세는 어, 재위가 천오백구 년부터 천오백사십칠 년까지인데 천오백삼십사 년 수장령을 발표합니다. 어, 이, 이, 요 다음 장면에서 보겠지만 어, 재혼하고 그 후계자를 어, 세우는 것에 큰 관심이 있었고 또 정치적인 목적에 의해서 어, 정략 결혼을 하게 되는데, 아무튼 그런 면에서 천주교의 갈등 속에서 영국 국교회로 개혁하고 어, 경제적인 이익도 받는 그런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에드워드 육 세는 <clears throat> 열 살에 어, 왕위에 오르는데 십육 세 때 죽고, 또 제인 그레이라고 하는 어, 공주가 어, 옹립되는데 한 재위는 구 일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메리 여왕이 어, 그 즉위하는데, 메리는 이제 헨리 팔 세의 어, 딸인데, 어, 이 어머니가 어, 스페인 계-, 계열의 공주이고 천주교 신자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룬 영국 국교회에서 다시 로마 캐톨릭으로 회귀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주어지고 많은 숙청이 이루어지고, 또 그래서 이제 그 별명이 Bloody Mary, 그 피의 메리, 메리 여왕이라고 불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 <clears throat> 헨리 팔 세의 어, 두 번째 부인의 딸이에요. 그리고 제임스 일 세, 어, 이 사람이 이제 어, 스코틀랜드, 이제 이후에 또 지도를 보여드리겠는데, 스코틀랜드의 제임스 육 세였는데, 어, 그 스코틀랜드에도 이제 메리 여왕이 있었어요. 그 여왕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가 하나의 왕의 체제 아래서 드디어 통합 국가가 되는 중요한 인물이 제임스 일 세고, 또 우리가 King James Version이라고 하는, 어, 영어 전통 성경이 있는데, 그 성경이 천육백십일 년에 이제 완성돼요. 어, 그 일을 이룬 사람이죠. 어, 간혹 그 King James Version만, 어, 성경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거기에는 그, 어, 그분들의 주장에는 오류가 있습니다. 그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 제임스 일 세 때 국교도 외의 모든 사람들 탄압합니다. 어, 캐토릭이든 또 개신교파든 탄압 정책을 하기 때문에, 어, 천육백이십 년 메이플라워를 타고 청교도들이 이제 신대륙 미국으로 향하죠. 어, 그 인원 중에 백오 명 중에서 한 삼십오 명만이 청교도였다고 해요. 아무튼 그런 이제 탄압이 있었기 때문에 청교도들이 이제 미국으로 많이 이주하게 됩니다. 어, 찰스 일 세는 이제, 어, 이 왕권 신수설을 주장했던 사람인데, 왕이 법 위에 있다고 여겼던, 그래서 이제 의회를 해-, 해산하고 그 일 때문에 이제 내란이 일어나서 우회파와 왕당파 간의 세 차례 영국 내전이 있게 되죠. 어, 이 과정에서 이제 이후에 이 사람은 이제 단두대에서 처형당합니다. 어, 여기 이제 중요한 인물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여섯 명의 왕비가 있었습니다. 어, 헨리 팔 세가 이제 영국 국교회로, 어, 바뀌는 그런 중요한 인물인데, 그 과정에, 어, 부인들이 있었어요. 첫 번째 부인은 아라곤의 캐서린인데, 원래는 이제 형의 부인으로서 결혼하는데 그 형이, 어, 갑자기 죽는 바람에, 어, 캐서린이 이제 홀로 되고, 로마 교황청에서도, 어, 캐서린이, 어, 처녀다라고 인정을 해주고 다시 헨리 팔 세와 결혼하게 되고, 헨리 팔 세하고 정말 결혼 생활 잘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 딸 메리만 얻게 돼요. 그 이후에 이제 유산하고 아이를 못, 못 낳게 되자, 어, 이제, 어, 그 캐서린의, 어, 몸종이었던 시녀 그 앤 볼린하고, 어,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이제 로마 교황청에 이혼을 요구하죠. 그런데 교황청에서 이제 허락을 하지 않아요. 그 과정에서 이제 물론 스페인 그, 어, 왕국의 어떤 그 움직임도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앤 볼린하고 결혼했지만 결국은, 어, 아들을 낳지 못하고 딸을 낳죠. 그리고 이제 삼 년 만에 다시 앤 볼린하고 이혼을, 어, 이혼을 하려고 했는데 앤 볼린이 그것을 들어주지 않자 간통죄로 뒤집어 씌워서 단두대 처형을 시키죠. 그리고 이제 하, 캐서린 하워드, 또 클레어스 앤, 또 제인스 시모와 캐서린 파까지 이렇게, 어, 여러 여인들을 통해서 아들을 얻고자 했지만 결국 헨리 팔 세는 그대로 죽고, 그 이후에 이제 에드워드 육 세가 이제, 어, 왕위에 오르지만 열 살에 오르지만 열여섯 살에 어, 죽게 되고, 또 제인 그레이라고 하는 다른 이제 왕위에 올리 옹립되지만 구 일 만에 물러나고 이제 가장 큰 딸인 메리가 여왕이 되죠. 어, 메리는 캐서린 그 엄마의 신앙, 캐토릭 신앙을 본받아서 다시 영국을 캐토릭, 로마 캐토릭화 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을 어, 숙청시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이후에 엘리자베스 일 세가 왕위에 오르고 다시 영국 국교로서 어, 안정을 시키게 되죠. 어, 장기간의 그 안정감이 있었지만 이후에 이제 엘리자베스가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기 때문에 어, 그 당시에 스코틀랜드의 왕이었던 제임스 육 세가 어, 영국 그 헨리 팔 세의 아버지의 증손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국과 스크-, 스코틀랜드가 어, 이 두, 이 제임스 육 세를 왕위로 받는 데서, 어, 통합하게 되죠. 그래서 영국 국교가 되고 찰스, 그 아들이 찰스 일 세인데, 어, 그 이후에 이제, 어, 많은 어려움이, 어, 있게 되죠. 자, 거기 아래 보면 앤 볼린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 천일의 앤이라는 유명한 영화도 있죠. 그러니까 헨리 팔 세가 굉장히 영국 계열에서는, 어, 드라마 소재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이제 영국의 지도인데, 잉글랜드 전체적인 지도가 보면 스코틀랜드가 있지만 스코틀랜드는 어, 이제 개혁교로서, 어, 장로교화 돼 나가죠. 하지만 이제 그 당시에 다시, 어, 왕위로 등극한 스코틀랜드도 메리 여왕이 있었는데 그 여왕은, 어, 캐토릭을 신봉했어요. 그래서, 어, 개혁교를 탄압하고자 하다가 결국은, 어, 쫓겨나고 망명해서 이제 영국 잉, 잉글랜드로 가게 되고, 그 과정에 이후에 엘리자베스 일 세 이후에 그 영, 어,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의 아들인, 어, 제임스 육 세를 꼭, 어, 후계자를 삼아달라는 부탁을 받고 엘리자베스 일 세가, 어, 그렇게 후계자로서 제임스 일 세, 스코틀랜드로서는 제임스 육 세인데 그것이 이제 그분이 이제 왕이 되죠. 그래서 이제 영국과 스코틀랜드가 한 나라화 됩니다. 오늘 이 여기 지도는 지금 영국의 지도예요. 그런데 이 영국 지도를 보면 이 영국 국기가 이 나라들의 연합으로서의, 어, 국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성공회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비아 메디아라고 해서 라틴어인데 비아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중간 길을 간다는 의미죠. 어, 로마 캐토릭의 교황주의와 영국 국교의 비참가자들, 그러니까 개신교 사이에, 어, 중교, 중간의 길을 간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또 그래서 십육 세기 종교개혁의 영향으로 헨리 팔 세는 교황의 수위권을 거부하고 왕의 수위권을 내세워서 성공회를 만들었죠. 수장령이란 국왕을 영국 교회의 유일한 최고의 수장으로 규정한 법령입니다. 에드워드 육 세는 그 이제 아버지 그 헨리 팔 세의 본을 받아서, 어 이제 영국 국교회를 세워나가면서 사십이 개조를 만들고 또 그 이후에 엘리자베스 일 세 때는 삼십구 개조를 만들죠. 그 성공회의 특징 가운데는 영, 어, 성공회 내에는 고교회파, 저교회파, 광교회파가 있어요. 고교회파는 친카톨릭주의예요. 예전을 강조하고 성직 제도를, 어, 둡니다. 주교, 사제, 부사제라고 호칭하죠. 어, 저교회파는 좀 복음주의 입장에 서 있고요. 개신교 신학 원리에 가깝습니다. 광교회파는 이성과 실천을 중요하죠. 그래서 예전과 조직을 중요시하지 않고 도덕성을 강조합니다. 어, 성공회 특징의, 어, 중요한 네 가지를 꼽는다면 램버스 사개조라고 해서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육십육 권 이외의 성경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 캐톨릭은, 어, 중간에, 어, 외경을 성경을 포함시키지만 성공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초대 교회 사도신경과 니케아 신조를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만 성사로 인정하고요. 새 성직을 중요시합니다. 어, 우리 대한성공회를 본다면 천팔백팔십구 년 십일월, 어, 일일 조선교구 설립을 목적으로 해군 종군 신부였던 코르페, 한국명 고요한 주교를 서품으로, 어, 세우고 천팔백구십 년 선교 통역자 여-, 여섯 명과 함께 인천에 도-, 어, 도착한 것이 한반도 선교의 시작입니다.
학교로는 성공회 대학교가 있고요. 어, 천구백십사 년 미가엘 신학교로 출발해서 지금은, 어, 구로구의 성공회 대학교로 있습니다. 성공회 교회 수는 백십칠 개고요. 어, 신부수는 이백십이 명, 신도수는 육만 삼천구백칠십삼 명, 이천일 년도 기준입니다. 다음 주에는 감리교에 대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